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 문제는 뭔가 있을 것 같거든요. 뭔가 있을 것 같아. 근데 의외로 별다른 수가 나질 않습니다. 일단 백의 모양이 좀 허술해 보이는 건 맞거든요. 백 모양이. 하지만 이제 뭐 특히 이런 식으로 백 한 점을 따내는 거는 백이 호구 쳐서 요거 이제 쉽게 삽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안쪽에서 뭔가 백의 안형을 파괴를 해야 될 것 같은데, 하지만 이제 보면 볼수록 의외로 만만치 않은 백이 살아있는 것 같은 이러한 모양입니다. 자, 이런 모양에서 이제 급소 자리는 어딜까요? 급소. 딱 봤을 때 그 한눈에 들어오는 것 바로 이 자리인데요. 왜냐면은 여기가 이제 백이 이렇게 두게 되면 한 집을 만드는 이런 곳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호구 자리를 들여다보는 건데, 문제는 지금 백이 귀에 있는 한 점입니다. 이게. 만약 백이 이렇게 이제 따내준다. 그럼 바깥쪽에서 이게 궁도를 좁히고요. 이을 수밖에 없을 때 쓱 밀고 들어가면 이게 백이 그냥 잡히거든요. 하지만 백은 이거 한 점을 잡는 게 아니라 여기로 뒤에서 틀어막아요. 문제는 이렇게 되면 이제 백 한 점 때문에 흑이 연결을 할 수가 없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바깥쪽에서 이렇게 두면은 있고요. 따낼 수밖에 없을 때 백이 이으면은 결국 이 흑 한 점이 잡히게 돼서 백은 아주 두 집 내고 안락하게 안락하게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은 백돌들을 어떻게 공략을 할 거냐 이건데, 첫 번째 수가 아주 멋진 이런 수입니다. 어디냐? 바로 옆구리에다 이렇게 붙여주세요. 야, 이게 백의 모양이 진짜 요런 식으로만 돼 있어도 이거 완벽하게 살아있는 이런 모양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옆구리에 이렇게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백이 단수를 칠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최선입니다. 거기 단수를 쳐요. 따내면 이어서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되고요. 그래서 끊을 수밖에 없을 때 이거는 패가 나게 되는 거죠. 패가. 자, 만약에 백이 이게 싫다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두면 어떻게 되느냐? 이거는 밀고 들어가게 되면은 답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있는 거는 이렇게 둬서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되고요. 백이 한 집을 내면서 이렇게 흑돌을 잡으려고 하면은 가만히 이제 흑이 뒤에서 이을 때 105점이 뭐가 되죠? 예, 단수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되는데요. 흑이 옆구리로 이렇게 붙이는 수, 백돌들을 이제 껴안는 것 같은 이러한 수인데, 이러한 수가 아주 가끔씩 때때로 멋진 묘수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재밌게 잘 보셨나요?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